공간이 있는데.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The Iron Fist 7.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혹시 탄창, AR 탄창 남으신 분?
방금 유리창 깬 거 우리 팀이지?
네.
맞지 맞지?
세발낙지?
먹고 싶다. 그 쭈꾸미 완창 넣고 그 맵게 하는 거 볶는 거 먹고 싶다.
우리
그 홍대에 있어. 너가 원하는 거.
비쌀 거 아니야.
별로 안 비쌀걸? 나갈걸?
그래?
음.
딩딩이랑 가야지.
영혼의 친구.
영어 영혼의 친구가 아니라 유일한 공통점이야. 둘 다 매운 거 좋아해서.
근데 못 먹잖아, 걔는.
매운 거 못 먹게 생겼는데 이게?
걔는 매운 거를 좋아하는데 몸이 안 받아줘.
못 먹어. 못 먹는데 좋아.
음.
신기함.
난 이제 매운 거 하도 안 먹으니까 안 받는데.
존나 신기함.
아, 나 점점 먹으니까 이게 혀가 둔감해지나 봐. 점점 더 매운 걸 찾아.
저번에 오랜만에 불닭 먹었다가 피똥싸.
피똥은 뭐 싸지. 뭐 내 혀가 단단해진다고 해서 내 위장이 튼튼해지는 건 아니잖아.
아니 고통스럽잖아 일단.
맛있잖아.
M4다. 야 여기 5탄.
그러네.
여기 갓 2배율.
다 처먹고 죽네.
놈들이 만약 경찰서를 털지 않았더라면? 경찰서는 개꿀 아이템이 뜨거든요? 입구부터 구상이 있거든요?
아, 데이지 아시는구나.
추워.
구상 많거든요?
추워.
구상 넘치거든요?
항상 소방서를 털고
저 못 죽거든요?
못한 돼지야, 못한 내나.
뭐 몇 발 있는데.
나 30, 30이다.
왜 이렇게 적어?
아, 씨발, 니가 다 처먹었으니까. 야, 이거밖에 없어?
아니 더 줘?
아, 더 줘.
아 왜 한 발 떨고?
이 씨발 새끼가 날 기만해.
어? 아 근데 이거 넘락 꺼져 있다.
여기 5탄 많아요. 저 다 못 주워요. 드세요.
갑니다.
Aye aye sir.
내가 제일 처음에 그거 뭔 말인지 몰랐었는데. Aye aye sir.
워크에서 나오잖아.
미 해군들이 쓰는 말이야.
여기 카고팔 또 있거든요?
경현아 와서 주워 먹어.
기만자.
아니다. 카고팔 8배율도 있거든요. 옥상에. 이거 씨발 이렇게 잘 뜨는 거요.
뭐다.
옥상에도 5탄 또 있어. 30발.
8배율 카고팔이 세상에 제일 재밌는.
뭔 소리야 이거.
세탁하고 팔이면 좀 에바 꽁치인데.
에바 쇼바.
왜 저번에 이겼잖아. 묻다.
아, 에미사 카고팔.
그거는 족밥들 만나면 가능한 건데.
M24 M24 카고팔로 이겼잖아. 에이.
지금 낙차 다 바뀐 시점에서 3명에서 AR 쏘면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거리에서 셋 다 막 저격해보겠다고 막 탕탕탕 다 빗나고 접근할 때까지 다 빗나가고 약간 그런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살짝.
저는 쏘다보면 자괴감 들면 AR 들어요.
저도 그렇긴 합니다만.
전 한다면 하는 남자. 한남 이재용이기 때문에 끝까지
한남.
자기장 언제 왔어? 깜짝이야, 씨발. 앞에서 갑자기.
온다 도망가.
<laughs> 아, 씨발 깜짝이야.
<laughs> 도망가.
갑자기
나 저기 뭐냐 언덕 앞에 있는 집 털러 가다가 개쫄았다고.
나 재난 영화인 줄 알았어. 갑자기 파도가 들어오는 거임, 씨발.
해운대.
내가 네 아빠다.
갑자기 절벽을 쓸고 파란 웨이브가 오는 거임.
따끔따끔. 1단계 자기장.
그 누구야, 해운대가 진짜
천만 영화. <laughs> 진짜 천만 영화.
진짜 리얼 리얼 천만요.
두 번 보기 싫음. 쌍천만. 감독이.
누구시지?
나 이름 까먹었다. 그 사람이 국제시장 감독인데.
국제시장 감독인가?
우리 차 없거든?
미니버스는
있어?
아까 뭐 때문에.
아 맞다. 나 그거 타야 되나?
하요.
아, 우리가 원에 이미 많이 포함이 됐었구나.
자기장에 네, 두 번이래.
왜 20명 남았네?
원에 엄청나게 많이 포함된 거였어.
어? 좋대 나 튕겼다. 나 앞으로 가다 튕겼거든. 나 어디가?
첫 번째 원도 아닌 줄 알았는데.
잘 봐봐. 나 자기장 바꿔 달리면.
그냥 건물에 걸려있는 것 같아, 느낌상.
<laughs>
건물에 걸려있어. 제자리 가만히 있어, 지금.
미니버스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진우야 빨리 들어가.
야, 미니버스 찾아봤자 갈 수 있는 지형이 안 된다. 잘 있어라, 멍청한 놈들아.
아,
저요?
잘 있어라!
내일 토요일, 내일 토요일인가?
네.
뭔 소리야? 내일 수요일인데.
수요일.
순간 설렜다.
노다지는 동남을 타고 응?
<laughs>
노다지는 동남을 타고
뚜 뚜루뚜 뚜 뚜루뚜
내 정말
어? 뭐야, 아이 깜짝이야.
키
뚜 뚜루뚜 뚜 뚜루뚜.
이렇게 된 이상 처먹고 달린다. 재영아 너 처먹고 달려.
진짜 때문에.
어.
돌자 사시는 분.
저는 그냥 빨리 깨고
이거 약발이 중요하거든.
저격 키우는. 아,
그 3일 밤을 새도 각성제하고 막 오도나민 골드 막 아도나민 골드 막 그런 거 처먹고 있으면 잠 안 오거든.
음.
근데 한 번 자면 18시간 자.
아로나민 골드 개쩔더라.
그 개 좋은 그거.
그거 군대 후임이 이거 두 알 먹으면 뿅 간다고 그냥 줬는데 와 진짜 피곤 싹 사라지대.
나 그 군대에서 먹을 때 그거 빻아서 먹었거든.
코로?
코도 흡입하려다가 하지마 하더라고. 왜냐면
<laughs> 미친 진짜.
그러면은 그거 먹고 나서 그 다음날에 후유증 쌤?
아니?
장난 아니에요.
난 괜찮던데. 그냥 피로 사라지고 좋던데.
그냥 뭐 하나를 두 알 먹으면 괜찮은데 나처럼
붕붕 드링킹.
상습적으로 복용하면
오르라미씨.
진짜 진짜 피곤할 때 한번 먹어주면 진짜 피곤은 풀림.
한 2일에 한 번 자요. 근데 매일 먹으면 피로가 풀리긴 해. 그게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그래서 제주도 사람들이 피곤 안 느끼나?
여기 뭐야? 이거 왜 총이 떠 있어요, 이거?
총도 때때로는 떠있고 싶다.
이게 그 플라잉 웨폰인가? 그다음에 혹시 카고팔에 스카 쓰셨나요?
어.
형이 흔들리나?
저의 영혼이 뒤에 오고 있습니까?
네. 프라이팬 들고 계시죠?
그렇습니다.
<laughs> 소름.
영혼이 아니라 저건 흔적입니다. 진짜 몸과 영혼이 분리된 건 저였습니다. 몸은 죽었지만 영혼은 그들과 함께 했는데 팀 킬 당함.
유감.
유감. Come on, slam.
인이 완전 평지네요.
Welcome to the slam.
I have a call.
그 한국판으로 만드는 거 맞나 게임?
와, 저기 인에 있는 저 노란색 핑 찍은 집 존나 웃긴다. 똑같은 집 5채가 저렇게 돼 있네.
컨테이너 박스인가? 난 붓이 있어. 사과도 있어.
한글판.
한글판 이거 광고 찍었잖아 미친놈들이.
갑시다.
게임 광고였어 심지어.
저기 뛰어다니는데 245.
난 붓이 있어. 파인애플도 있어.
아이고, 섰다.
아, 파인애플 붓.
Airdrop.
일찌감치 달려가야 되잖아, 근데.
245에 한 팀 있었어.
그 길 건너다가 이거 딱 벌집 피자 되는 각.
인지용?
어, 저기 사람 뛰어다닌다.
저기가 어디죠?
이 집. 아!
오, 개무서워.
그 새끼가 나 봤네.
죽니?
헛, 헛.
삼뚝이야 쟤.
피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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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두 번째 다운이야,
나도 뛰어가다 죽을 것
아, 이거
빨리 죽는다.
같은데.
안된다. 그걸 한 방에 맞추네.
그냥 저처럼 죽지 마세요.
6초. 미니버스 185.
가야 돼요.
미니버스 내렸어요.
좆됐다.
한 방에 죽고 싶진 않거든요.
미니버스 이 능선 뒤에 있어요, 바로.
하긴 좀 거리가 좀 가깝긴 했다.
우리 봤다 쟤네.
여기 미니버스 있네. 미니버스 있다.
아, 나 쏘면 안 되는 거였는데 실수했다.
안돼, 달려야 돼.
저 새끼야, 나 본 줄 알았어.
쭉 달려, 계속 쭉 달려.
아, 한 번만 봐줍시다.
개새끼들아, 너도 들어가야 돼. 저 새끼는 지들도 들어가야 되는데 총질이야.
엉따기 능선 붙은
쏘지마, 쏘지마, 해지마, 해지마, 해지마.
쟤도 in 아니잖아 이제. 정의구현, 정의구현.
수류탄.
아!
야, 뭐야, 깜짝이야. 지형 몸에 맞아서 튕겨나올 뻔했어.
거기보다 위에 아닐까? 저기 in에 싸우는 것 같은데. 저 언덕에서.
265 야자수.
야자수 존나 많죠?
여기 소리 나는데?
끝.
저기 야자수야?
오케이, 하나 기절.
맞아.
여기 265쪽에 마을 있잖아요. 저쪽으로 3명 뛰어갔는데 1명 기절했어.
1분.
슬슬 갑시다 우리도.
Airdrop. 저쪽에 airdrop 왼쪽에 차에 사람 있어요. 능선에 대져 있는 차.
어디?
능선 저기 190쪽에 airdrop 왼쪽에 능선에 차 대되는.
아, 그러네. 풀고 좀 할게.
줄어들어요.
어.
저도 풀고. 몇 각이야 이거?
조졌다리, 오졌다리.
아, 저 오른쪽에서 쏜.
와, 4명.
풀 스쿼드야, 쟤네.
인했어. 누웠다.
기절.
다리, 길 건너가야 돼.
아, 씨.
잘 가요, 내 사랑.
안 맞는 각이긴 한데.
아, 조졌다, 이거.
존나 열심히 싸우네 저거.
뭐, 기절했구나. 난 갈게.
뛴다. 형 왼쪽 뛰어요.
왼쪽은 또 다 있어가지고 의미가 없어요, 사실.
뭐야 저 새끼.
뭐지?
치료하고 있었어.
인간추.
조졌. 사라져! 사라져! 멀리 던졌나? 앞에 뭐가 있나 본데 언덕이 살짝.
아, 나 왜 굴려? 뭐야?
아니, 언덕 살짝 있네. 잘해 잘해.
약간 사막의 슈. 우리 한세월 싸움.
저기네.
3명.
바로 앞에 있는데. 엎드려. 오케이, 쏴.
저기 하나 뛰어다닌다.
저거 쏴라, 쏴라, 쏴라. 쏴야지. 왜 안 쏴? 아이고, 젊은 친구가.
여기 좀 듬성한데?
그래, 그건 네가 써.
뒤에 뭐야?
그건 네가 써. 야, 그건 좀 아니지 마.
저기 보인다. 5도, 5도. 나무 뒤로 갔어.
둘 다 위치 알아? 거기 아닌데 나? 여긴데?
와.
와, 이거, 씨.